알리익스프레스 대박 초고가 시계 top three. 이 Sea-Gull Master 시리즈 Qyi 남성용 삼축 뚜르비옹 비즈니스 시계를 소개합니다. 이 시계는 단순한 시간이 아닌 진정한 럭셔리의 상징입니다. 라운드 케이스와 고급스러운 가죽 밴드가 어우러져 어떤 비즈니스 룩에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로마 숫자가 적용된 대형 활자는 한눈에 들어오며 수동 기계식의 정교함이 돋보입니다. 두께도 십사 밀리미터로 적당히 착용감이 우수하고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어디서든 주목받을 수 있습니다. 이 시계는 당신의 스타일을 한층 높여줄 아이템입니다. 비즈니스 미팅이나 특별한 자리에서 이 시계를 차고 나가면 모든 이의 시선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이 Haofa 남성용 순금 뚜르비옹 시계는 정말 환상적입니다. 다기능 다이얼과 우아한 로마 숫자가 조화를 이루며 비즈니스 캐주얼 룩에 딱입니다. 사파이어 유리로 제작되어 긁힘 걱정도 없고 십팔 케이의 럭셔리함이 느껴집니다. 가죽 밴드는 착용감이 뛰어나고 스타일을 한층 끌어올려줍니다. 이 시계 하나로 모든 이목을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소장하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놓치지 마세요. 이 Haofa 럭셔리 뚜르비옹 시계를 보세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풀 사파이어 케이스로 남성분들의 손목을 화려하게 장식해 줍니다. 기계식 수동 시계의 매력을 느낄 수 있으며 불규칙한 케이스 형태가 독특함을 더해줍니다. 두께도 적당하여 착용감이 우수하다는 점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러버 소재의 밴드는 편안함을 보장하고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시켜 줍니다. 이 시계를 착용하면 어떤 자리에서도 주목받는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